자, 지금부터 이제 계속 찍, 찍는 겁니다.
이거 마스크 이렇게
마스크, 지금 아빠랑 뭐라고요? 바이크 타러 왔습니다.
어떡하? 응.
자, 헬멧 쓰고
이거 당겨야.
빨간 걸 당기면 됩니다. 빨간 줄, 그렇죠.
머리 빼야겠지. 해볼까 이렇게?
하고 해봐라. 아플 건데.
그러나? 그럼 느슨하게 해놓을까?
어, 그래봐.
그럼 머리띠 날아가는 거 아니야?
그렇지. 끈을 당겨야 된다니까, 끈을. 됐나? 자, 이거는 호주머니.
어, 벌써부터 더워.
맞지? 오빠 올려야지. 이 약간, 약간 제껴갖고 올리고. 됐습니다. 자, 호주머니 넣고. 자크 있지? 전부 다 자크 없나?
없다.
이 다, 다, 이 자크 잠그세요. 하나만 잠그세요. 안 날라가게 이거 잠그세요, 자크를.
뭐? 어.
반쯤 백, 백까지만 딱 올리고, 마스크 안 날라가게. 날라갈 것 같은데.
내 말이.
자, 이제 올라가 보세요.
나 이쪽으로 올라가.
인증샷, 잠깐만, 인증샷 먼저 찍고 하자.